안녕하세요. 춤추는 이강사입니다. 네, 여러분, 이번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의 좀 등을 이렇게 좀 시원하게 좀 긁어줄 만한 그런 어, 꿀팁 정보를 좀 얘기해 볼까 해요. 바로 오늘의 주제는 리듬 타는 법입니다. 어, 리듬 타는 거? 어, 리듬 타는 거는 그냥 뭐 대충 뭐 무릎 이렇게 구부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도 생각하시는데 맞아요. 뭐 리듬은 내가 뭐 어깨 리듬 탈 수 있고 뭐 목 리듬도 탈 수 있고, 리듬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관절을 좀 잘 쓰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어, 예를 들어서 목, 그리고 어깨, 팔꿈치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관절이 뭐 있죠? 뭐 꺾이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손목, 그쵸? 손목도 있고 손가락, 그리고 무릎, 발목 이게 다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 리듬에서 가장 많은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무릎인데요. 무릎을 어, 좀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어, 좀 봤을 때 어, 좀 리듬 좀 잘 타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방법. 네. 그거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. 이 무릎을 잘 타기 위해서, 리듬을 잘 타기 위해서는 그냥 무조건 구부리는 게 아니에요. 어디를 쓰느냐? 바로 뒤꿈치, 뒤꿈치, 뒤꿈치. 네. 뒤꿈치를 잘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어, 좀 되게 좀 편하게, 편하다기보다요, 딱 봤을 때 어, 좀 되게 자연스러워 보인다, 어, 잘 쳐 보인다, 이렇게 해서 뭔가 약간은 되게 좀 재밌어 보이고 좀 더 편해 보이게끔 만들어가는 부분이 바로 좀 뒤꿈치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무릎의 이 뒤꿈치는 여러분들이 생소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제가 화면상에 이렇게 보면은 이만큼만 보이잖아요. 근데 그냥 무릎만 구부렸을 때, 자, 이 느낌과, 자, 제가 이제 뒤꿈치를 좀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. 자, 좀 차이가 좀 느끼세요? 뭔가 분명히 조금 다를 것 같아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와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. 자, 이런 느낌. 어때요? 좀 봤을 때 좀 더 편해 보이시지 않으세요? 이왕이면은 몸이 가볍게 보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한번 여러분들께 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바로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오늘 할 거는 좀 가벼운 느낌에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좀 자연스럽게 리듬 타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뒤꿈치가 보시면은 제자리에서 one 하고 나서 일어날 때 툭 하고 앉았다가 일어났을 때 뒤꿈치 이렇게 up이 되면서 제자리 이렇게 놔주는 거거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 하고 나서 구부렸어요. 일어날 때 얘가 쑥 무릎이 쫙 펴져요. 그 다음에 텅 하고 내려오는 동작이거든요. 이 동작을 빠르게 하면요, one and, one and 뭔가 툭 하고 일어나는 동작에서 공을 튀긴다는 생각으로 앉았다가 얼른 일어나 주시는 거예요. 근데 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하나 하고 나서 뭔가 자꾸 이렇게 막 들으려 그래요. 이 느낌이 아니에요. 이게 아니라 순간 내가 이제 상상, 여러분들 상상, 상상을, 상상력을 <laughs> 키우십시오. 자, 여러분들이 아, 여기가 이제 뭔가 딱 앉았는데 뜨거워요. 아니면은 뭐 가시밭이에요. 자, 그럼 얼른 빨리 피해야 되겠죠. 그럼 얘가 앉았다가 어, 뜨거워! 그래서 빨리 뒤로 물러났을 때 분명히 약간 뛰는 느낌이 좀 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자리에서 앉았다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저는 이게 사실 저절로 돼요. One and, one and 뭔가 공을 튀기면서 퉁 하고 일어났을 때 무릎을 빨리 펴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 피는 부분 보시면요, 제가 오늘 일부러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붙는 옷을 입었어요. 자, 다 펴 있어야 돼요. 여기가 one 하고 나서 딱 이렇게 애매하게, 자, 이렇게 눌러버리면은 뭐 이것도 당연히 춤이 될 수 있긴 하지만 이게 아니라 조금 더 눌렀을 때 퉁 하고 일어나주는 이 반동으로 일어났을 때 무릎을 다 펴주시면 훨씬 더, 더 재밌게 추실 수 있다는 거예요. 뒤꿈치 기준으로만 보여드릴게요. 옆으로 지금 이렇게 살짝 뒤를 돌아볼까요? 했을 때 one and, one and 일어나면서 얼른 펴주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내려올 때는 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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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 뭔가 뒤꿈치를 덜덜덜덜 덜덜덜덜 이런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봤을 때 이렇게 춤을 뭐 이렇게 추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제자리에서 이렇게 있다가 막 이렇게 안 춰요. 뭔가 추다가 자, 후, 하, 후 하면서 이렇게 막 추잖아요. <laughs> 그렇죠? 자, 이런 느낌을 제자리에서 했을 때 여러분들이 빨리 앉았다가 올라오시면서 무릎을 펴주시는데 어떻게 해요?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앉았다가 무릎을 쫙 펴서 일어났을 때 공을 튀긴다는 느낌이에요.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. 공 아니면 뭐 스프링 이런 밟을 때 반동으로 빨리 일어나주는 느낌이에요. 자, 여기서 구부려인 상태에서 이거는 아닙니다, 여러분들. 계속 이런 느낌도 있겠지만 조금 더 가볍게 보이고 잘 쳐 보이게끔 만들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어, 되게 자연스럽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바로 이 뒤꿈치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만큼 이 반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일어나실 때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딱 세게 피잖아요. 그럼 또 이 관절이 또 안 좋아져요. 세게 피지 마시고 가볍게 내가 일자로 빨리 위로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일어나 주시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 네 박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준비 five, six, seven, eight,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. 자, 뒤꿈치가 계속 덜덜덜덜덜덜덜덜 이게 반복이 나오셔야 돼요. 그러면 여러분들 또 이게 또 하려면 또 안 돼요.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가볍게 한번 툭 하고 한 번씩 하다가 두 번 대신에 두 번, 세 번, 네 번 연결할 때는 무조건 얘가 다 펴 있는 상태에서 끝까지 해야 그 다음에 다시 또 앉을 수 있는데, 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자꾸 요것만 생각하시면은 뭐 뒤꿈치나 앞꿈치가 막 이런 식으로도 좀 되게 이상하게 모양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. 자, 좀 이해되셨나요, 여러분들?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고요. 뭐 춤을 출 때 하나, 둘, 하나, 둘, 쿵탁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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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탁타. One and two and one and two, one, two and three, four. 뭐 앞으로도 and 가더라도 좀 더 뒤꿈치가 보면은 딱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안 걸어요. 뭔가 뒤꿈치가 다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꾸자꾸 걷는 연습, 이렇게 하나씩. 음. 자, 이해되셨나요? 이렇게 동작을 뒤꿈치를 이용해서 반동을 주신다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요. 그리고 여기에 사실 오늘은 무릎만 했어요. 무릎만 했는데 여기에 가슴과 목과 목 리듬도 뭐 같이 하신다든지 가슴을 조금 더 집어넣어주는 이런 느낌이라든지 거기에 더불어 팔꿈치까지 같이 쓰신다면은 최고겠죠. 그쵸? 그렇지만 오늘은 좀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 베이직으로 보고요. 그리고 조금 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연스럽게 보이고 그리고 남들이 봤을 때 조금 더 잘 쳐 보이게끔 보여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사실 특히나 빠른 비트의 음악을 뭐 이디엠이라든지 이런 뭐 클럽에서 사용하는 그런 동작으로 봤을 때는요, 좀 더 이 잔동작, 잔 리듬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요, 이 리듬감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러려면은 저 역시도 좀 뭔가 리듬 탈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과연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바로 이 뒤꿈치의 이 역할이 굉장히 가볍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훨씬 더 뭔가 털리는 이런 느낌으로 반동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오늘 어떻게 잘 어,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찌 됐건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, 여기 아래다가 꼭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오늘 이 가장 중요한 우리 무릎 반동 바운스 어디라고요? 뒤꿈치. 여러분들 외우실 때 덜덜덜덜 덜덜덜덜 이거 많이 외우시면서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꿀팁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좋아요, 구독 한 번 더 눌러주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